테이핑에는 일반적으로 이런 C타입과 같은 탄력이 없는 테이핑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키네지오 테이프와 같은 탄력이 있는 테이핑으로 나눌 수 있는데, 오늘 사용해 볼 테이핑은 일반적인 키네지오 테이프보다 장력이 한 3배 정도 강한 이 테이핑을 사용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테이핑 방법은 힐 락이라는 테이핑인데요. 우선 발목을 조금 이렇게 편한 위치에 맞춰 놓으시고 발등 위쪽에 붙여서 발 안쪽, 그 다음에 발 바깥쪽으로 지나서 발 뒤꿈치 쪽으로 지나갑니다. 또 발 뒤꿈치 지나서 원위치 돌아오시고요. 이번에는 발 바깥쪽으로 지나서 발 뒤꿈치 뼈 덮고 원위치까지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테이핑할 때 주의하실 점은 끝부분은 늘리지 않고 그냥 부드럽게 붙여주셔야지 떨어지지 않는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
네, 내측 측부 인대는 저희가 말하는 대퇴골과 경골에 있는데 쉽게 말해서 허벅지 사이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짧은 거부터 먼저 사용을 하실 건데 가운데를 찢으시면 쉽게 찢어지기 때문에 가운데를 찢으시고 양옆을 늘어나지 않게 잡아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길게 늘려서 가운데부터 붙이시고요. 그 다음에 양손으로 편안하게 끝 지점은 부드럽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세 개로 끝 지점은 늘어나지 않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모양이 X자가 되도록 가운데에서 장력을 줘서 붙이시고 끝 지점은 밀리지 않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5개짜리로 내측을 고정시켜서 붙여주신 다음에 안쪽으로 해서 무릎뼈 바깥으로 지나서 X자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반대쪽에서 붙여서 무릎뼈 밑에 쪽에서 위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다시 바깥쪽에서 무릎뼈를 감싸서 X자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하나는 다시 안쪽에서 무릎뼈 바깥쪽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